오늘 5일차 국수역에서부터 베개나루까지 여정입니다. 어제 많이 힘드셨을 텐데 오늘 또 같이 장정에 올라서 반갑고 또 지난 우리 여정이 생각이 납니다.
교수님, 이곳 그 풍광이 아주 좋습니다. 이곳 그 가문은 권일신 선생의 그 생가터가 맞습니까?
1791년 신해년에 이 박해를 받을 때 사형을 당합니다.
네.
그 천주교 신앙을 숨기지 않고 그 자복을 해서 사형을 당하고, 그 다음에 이 1801년에는 권철신, 그 형인 권철신이 죽음 순교를 당하는데요. 이 다산 선생이 쓴 광암 선생 묘지명이라는 걸 보면은 이분을 서학 카톨릭을 믿었다고 이야기하는 거는 굉장히 모함에 가깝다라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아주 대단한 학자고 이 난민 학자들의 중심을 이루던 분인데 불의의 변을 당했다라고 해서 굉장히 애통해 합니다. 양근 나루터는 당시 물류 유통의 중심지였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백길을 통해 가지고 원래는 경강까지 연결되고 또 강원도 등지에까지도 연결되는 상당히 중요한 교통의 요충지 역할을 담당했다고 합니다. 지금 이 양근 나루터 바로 연결해서 양근의 큰 시장이 형성되고, 그래서 굉장히 번화한 어떤 지형의 조건을 갖추고 있었던 걸로 보입니다.
조광조 선생의 이 도학정치 혹은 지치주의가 당시 사림에게 어떤 영향을 주었고, 그 영향이 도대체 어떻게 그렇게 오랜 시간 우리 한국의 유림사회를 지배하고 있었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들어보고자 합니다.
요즘 와서 보니까 퇴계선생의 지으신 행장이 이제 몇 편 안 되는데 행장을 읽고 있는데 그 행장에서 퇴계선생님께서는 당신이 존경하는 선생에 속하는 분들의 행장을 썼어요. 명종대왕의 행장은 이제 임금님이니까 이제 부득이 직책상 쓰셨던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바로 제일 먼저 쓰시게 된 게 그 농암 이현보 선생 해가지고 쓰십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쓰시는 것이 바로 정암 조광조 선생을 쓰십니다. 그 다음에 쓰시는 게 회재 이언적 선생을 쓰십니다. 사실 행장에다 선생 붙이는 것도 우리 중국이나 이런 데 없던 문화이고 한데, 퇴계선생이 이제 그 선생이라고 붙이고 한 게 단순히 그냥 붙인 것이 아니라, 우리 퇴계선생은 사화의 시대를 사셨는데 사화를 통해서 유학의 기강이 무너지고 앞으로 우리 유림들이 유학자들이 어떻게 공부를 하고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방향이 굉장히 어지러운 시대, 아마 선생님들의 행장을 지으심을 통해서 앞으로 조선 유학이 갈 방향을 잡아주지 않으셨나.
흔히 퇴계 선생은 이단에 대해서 아주 냉혹하게 이 시시비비를 가린다 이렇게 알고 있는데, 학문적인 차원이 아닌 인간적인 차원에서는 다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서 상당히 의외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홍인우 선생과 두 분 사이의 관계를 내일도 말씀 좀 있으시겠습니다만 짧게 한번 좀 언급을 해 주시겠습니까?
옛 분들의 길 간다라고 하는 것, 오늘날 우리처럼 시작점과 목적지만 있는 데서 그 과정이 있다는 말씀을 해주시고요. 그것이 이제 당시에 교류를 하고 교유를 하는데도 굉장히 중요한 그 요소였던 것 같고요. 또 하나는 학파의 형성이라든지 이런 데서도 굉장히 중요했겠다라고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특히 이제 그 홍치제 같은 경우에 있어서는 이제 여주 분이시죠. 한양에서 퇴계 선생을 만나가지고 그 이제 말하자면 집지해서 제자가 되었습니다만, 그 이전에는 선생님 말씀대로 양명학에도 출입을 했고 화담 문화에서도 공부를 했고 뭐 그렇습니다. 일반 흔히 말하는 주자학적인 정통에서는 좀 벗어난 이런 관심이 있었던 분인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그분이 갖고 있었던 문학적 감성이라든지 이런 인간적인 면모를 퇴계가 굉장히 좋아하셨던 것 같습니다. 여러 제자들 가운데.